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절 연결의 두 번째 시간으로 종속접속사 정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교재에는 아마 십팔 강가에서 부사절 연결어와 부사절 접속사로 나왔을 겁니다. 그게 기본적으로 종속접속사가 뒤에 끄는 절이 합쳐져서 종속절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종속절이 하는 역할이 거의 대부분 부사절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붙여놓은 겁니다. 그걸 감안을 하시고, 왜냐하면 접속사는 크게 등접과 지난 시간에 정리했던 이번 시간에 우리 정리하는 종속접속사 두 가지가 있는데, 종속접속사 끄는 절 종속절이라고 부르고, 그게 하는 역할로 따지면 부사 역할을 해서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그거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물론 들어가면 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가 되셨으면 지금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죠. 자, 종속접속사 얘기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종속 접속사는요. 자, 뒤에 완전한 절이 나와가지고 종속절이라고 우리가 부르고요. 나왔죠? 종속절은 종속접속사 플러스 완전한 절, 요거 합쳐서 우리가 종속절이라고 부른다. 다만 역할로 따지면 문장에서 항상 수식어로 쓰이는 부사절 역할, 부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붙었다는 거, 부사절 연결어, 부사절 접속사로. 다만 이 종속접속사 다음에 나오는 완전한 절이 종속접속사 항상 뒤에 완전한 절이 보이는 게 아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 부사절의 축약 형태는 분사구문 형태로 뒤에 ing 형태의 현재 분사, 그럼 현재 분사구문이 되고, 또는 ed equal pp 형태의 과거분사 나온다. 그럼 과거분사구문 이 앞에 접속사가 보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험 문제 포인트 정리해드리면 우리 앞에서 분사 정리할 때 분사구문 할 때 얘기했던 건데, 특히 분사구문이 앞쪽에 만들어지면 이렇게 돼서 주절이 나오고 나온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앞에 쪽에 분사구문이 만들어지면 그때는 접속사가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물론 시험에서는 접속사를 물어보기보다는 아마 요거를 물어볼 가능성이 높은데, 물론 가끔은 접속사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축약된 형태로 눈에 잘 안 들어오니까 조금 여러분한테 좀 어렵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조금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중요한 거 전치사 얘기할 때 이미 언급됐는데 기본적으로 전치사 마찬가지로 종속 접속사도 결국은 어휘 싸움이다. 왜냐하면 종류가 정말 무지무지 무한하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여러분 걸 많이 만들어주냐, 그게 여러분 실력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문법 개념 별거 없고요. 종속접속사 플러스 완전한 절, 또는 종속접속사 플러스 ing, ed 꼴 분사구문, 이거면 문법 개념은 거의 끝나는 겁니다. 다만 그 뜻에 따라서 몇 가지 이렇게 뭐랄까 집합을 만들어서 분류를 해드려서 간단하게 좀 외우기 쉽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준비가 되셨으면 다음 거로 넘어갑니다. 자, 일단 고전에 들어가야 될 거, 일단 문법 자리 문제이기 때문에 뭘 비교해야 되냐, 이게 전치사 때 했던 거 다시 일종의 복습 개념이 들어가는 건데, 자, 전치사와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를 구분해야 됩니다. 거의 매달 한 문제씩 꼭 나오기 때문에 비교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자, 접속사 뒤에는 절이 나온다 그랬고 특히 나오면 완전한 절이 따라오고요. 전치사는 구 형태로 동사 없는 구. 여긴 동사가 꼭 있어야 되고 여긴 동사가 없는 게 구라고 부르죠. 목적어가 뒤에 따라옵니다. 이번에 표를 지난번엔 여기다 뜻했는데 이번엔 뜻을 왼쪽으로 바꿔놨습니다. 차이점 그거밖에 없어요. 똑같습니다. 다만 자, 같은 줄에 있는 거는 의미를 같이 갖는다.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이거 묶어서 접속사 정확히 정리하고 플러스 뒤에 절이 따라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이거 다 묶어서 전치사니까 뒤에 구 형태로 동사 없는 덩어리에서 전치사가 나온다. 다만 같은 줄에 있는 건 같은 뜻이다. 지금 적어놓은 것들 몇 개 안 되는데 빨리 여러분 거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워낙 시험에서 좋아하는 애만 제가 엑기스만 모아서 지금 적어놓은 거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기존 결국은 이것도 어휘예요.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접속사니 전치사니 그 다음에 각각 뜻을 정확히 알아주셔야 되니까 놓치지 말고. 자, 이거 전치사 했던 겁니다. 필요하면 전치사 쪽으로 다시 돌아가서 한번 보셔도 괜찮은 생각일 겁니다. 자, 그럼 다음 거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이제 접속사를 제가 좀 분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많이 얘기했던 건데 뭐 시간의 부사절이다 또는 조건의 부사절이다 이런 말을 쓰는데 일단 이 부사절이라는 얘기는 결국 뭐 얘기하는 거로 다시 한번 종속절을 얘기하는 거고 다만 이 앞에 붙은 말 시간의 조건이 할 때 이건 뭐냐면은 이게 접속사, 종속접사의 뜻입니다. 뜻, 뜻, 의미. 그래서 같은 특정 시점을 찍어주는 애를 접속사들을 같이 묶어서 무리로 만들어 지금 깔아놓은 거고 조건은 말 그대로 만약에 뭐뭐 하면 이런 조건의 의미가 갖는 접속사를 또 묶어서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사실은 외울 게 너무나 많으니까 의미상 비슷한 뜻을 갖는 것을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정리를 해드리는 겁니다. 다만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은 문법적으로 하나 좀 여러분이 예외적인 거 정리할 게 하나 있는데 이것도 앞에 동사 시제에서 시제 예외에서 얘기가 된 건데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은 이거 잘 외우죠. 자, 미래 시제를 미래 표현하고 현재 시제로 대신 표현한다는 거 다 들어보셨죠? 다만 이거가 좀 헷갈리는데 나머지 시제의 경우는 원래 시제 그대로 표현합니다. 다만 미래만 요거 하나만 미래 시제 하나만 현재 시제 동사로 표현한다는 거 요것만 이해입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다만 또 하나의 포인트, 대신에 그 다음에 주절이 이어질 겁니다. 주어로 시작하는 주절의 경우에는 미래 시제면 그대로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표현한다는 거. 이때는 시간과 조건에 붙여서 미래를 현재 시제 동사로 표현하는 거고. 자, 여기는 설명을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러분이 외워주셔야 되니까 제가 뭐 별로 얘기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쉬워요. 요거 하나 조금 까다로울까? 근데 별로 어렵진 않을 거고. 다만 조건의 부사절의 경우에는 어휘들이 좀 까다로운 것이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 얘가 한 서너 달 사이에 두 번인가 나왔어요. 의미는 equal if입니다. Provided that 또는 providing that 또는 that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provided 보시면은 어? 이거 제공하다는 동사의 ed 꼴이니까 과거 동사 과거 분사인데 그럼 당하는 겁니다. equal이라는 equal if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unless는 아실 거고 as long as 또는 once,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거 in case 또 in the event that 이런 애들 각각 좀 정확히 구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깔아놓은 거 아니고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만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특히 위에 요 두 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중요한 거. 자, 그럼 나머지 또 부사절 다른 말 앞에 붙는 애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이번에 뭐야? 이유의 부사절, 그 다음에 양보의 부사절인데 이유의 부사절은 말 그대로 이유 설명하는 뜻을 가진 뭐 때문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접속사 같이 묶어놓은 겁니다. 이쪽은 별 무리가 없을 거고 now that이라는 접속사라고 일단 이제 뭐뭐 하니까 이제 뭐뭐이므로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가끔 시험에 뜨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보의 부사절은 많이 쓰는 말인데 약간 뒤로 물러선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특히 토익 시험에 주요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별표 세 개 표시해놨겠죠. 잘 봐두세요. 별표 표시한 거. 특히 이 중에서 although와 even though, 특히 얘가 일 순위, 그 다음에 가끔 미안하면 even though가 대체되기도 합니다. 비록 뭐뭐이지만 워낙 좋아하니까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타 이제 여러 가지 뜻을 가진 종속접속사인데 그 중에 하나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목적의 의미인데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표현으로 so that A can be A인데 항상 시험에서는 so that 자리 물어봅니다. 그럼 어떻게 so that을 인식을 하냐? 주어 다음에 조동사 can이나 may 나옵니다. 요거 보고 인식합니다. can과 may를 보고서 앞에 주어 앞에 so that이 들어갈 자리라는 거. 뜻은 A가 주어인 A가 that절의 주어인 A가 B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이런 뜻을 갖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자, 다섯 번째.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건 어, 가장 대표적인 부사절 연결어는 종속접속사, 종속절에 관한 얘기였고 이제 추가적으로 한 두 가지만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거 외에 두 가지로 그 외에 부사절 연결어 역할하는 게 복합관계부사라는 게 있습니다. 뭐 끝에 말도 부사라 나와 있는데 이건 관계부사라는 것 자체가 절 연결하는 기능을 갖고 있거든요. 다만 특징은 다 복합이라는 말을 붙으면 뒤에 ever로 끝난다는 거. 이 세 가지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하는 역할은 부사절 역할을 합니다. 다만 뜻은 when에 보면 언제든지 또는 언제일지라도입니다. 그래서 when은 언제라는 뜻을 갖고 있고 where가 어디고 그 다음에 how가 어떻게인데 조심할 거 이 두 개는 별거 없는데 위에 거는 뭐 언제든지 언제일지라도 또는 어디든지 어디일지라도인데 however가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여긴 정리 안 했는데 이 however가 접속부사로 부사로 쓰여서 그러나 하지만, 다시 한번 접속부사 부사입니다. 그럼 절 연결 못합니다. 그러나 하지만의 뜻을 갖고 있지만 얘가 복합 관계부사면 뜻이 일단 바뀌어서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고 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절 연결할 때 뒤에 절이 바로 뒤에 이어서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의 절이 이어진다는 거. 요거 보고서 요 앞에 however 자리를 빈칸으로 볼 수 있다는 거. 형용사 부사 그 다음에 절이 나온다. 요거 특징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은 복합 관계부사, 관계부사 되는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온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관계대명사 네 개 중에 세 개 뒤에다가 ever를 붙이는 거고 얘네들은 사실은 원래는 기본적으로 명사절 역할을 해요. 제가 명사절 연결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다만 부사절로 여기니까 부사절 여기냐 부사절 때는 일지라도라고 약간 뒤로 빠지는 양보의 부사절 개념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땐 부사절 쓰이는 거고 명사절일 때는 누구든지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이래서 든지라고 해서 해석이 좀 달라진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만 조심할 거는 복합 관계대명사 복합이란 말 하면서 ever가 붙게 되면 일반 관계대명사 who나 what이나 which와 달리 물론 what은 예인데 선행사가 앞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다만 여전히 끝에 말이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따라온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관계대명사 차이점, 앞에 선행사 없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기본적으로 부사절 끄는 거에 대한 정리가 끝났고요. 자, 이제부터 한 세 문제 보면서 지금까지 배운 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보기 먼저 확인입니다. 자, even though 종속 접속사, in spite of 전치사, due to도 전치사, much less는 일종의 뭐 등접 개념으로인데 개념인데 숙어 표현인데 뭐 더더욱 뭐뭐하다, 뭐 약간 부정적인 의미 쓰이는 건데요. 요거는 아마 몰라도 가능성이 없고 아마 답이, 답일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럼 결국 전치사 두 개와 접속사입니다. 되게 쉽네요. 왜? 접속사 특히 종접이니까 뒤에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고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로 구형태가 뜬다. 그럼 어딜 보면 되냐? 빈칸 들어갈 자리 뒤에 절이냐 구니까 이건 동사가 있을 거고 얘는 반대로 동사가 없겠죠. 그럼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면 끝나는 겁니다. 기본 포인트가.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구나 여기. 그리고 동사 또 하나 여기 또 있네요. 그럼 절 연결가 필요하네요. 빙고 답입니다. 다만 얘보다는 뭐가 더 잘 나온다고? although를 조금 더 좋아합니다. 이게 답으로 더 잘 나올 거예요. 물론 although 또는 even though로 나오긴 하지만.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끝났고 자, 두 번째 문제로 나옵니다. 자, 이 번입니다. Therefore 아까 앞에서 부사할 때 접속 부사라고 얘기했고요. hence도 일종의 부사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so that은 so that A can be, A may be 이게 가장 토익이 좋아하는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however는 어, 접속 부사이거나 또는 복합 관계 부사, 복관부 될 수 있겠죠. 다만 이때는 절 연결하는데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뜨고서 그 다음에 이어서 주어 동사 절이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끝났네. 뒤를 보니까 주어 나오고 조동사 can 나왔네. 빙고. 제가 말했죠. 조동사 can이나 may 보고서 앞에 so that 자리 볼 수 있다는 거. 주어 앞에. 일 년에 한번 꼭 뜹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답은 A, C의 so that이 답이 됩니다. So that A can be. A가 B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갑니다. 자, 세 번째 어떤 문제가 나와 있을까요? 자, but 등접 나와 있고 otherwise 부사고요. without은 전치사고 unless는 종속접속사입니다. 나름 품사가 조금씩 다르네요. 자, 빈칸을 좀 가봅시다. 근데 빈칸 뒤에 accompanied가 나왔는데 동사 뒤에 ed 끝났는데 이게 타동사 뒤에 ed면 만약에 이게 과거 동사일 경우에는 뒤에 목적어가 있을 거고 따라오시나요? 반대로 이게 피피형 과거분사면 과거분사 수동 개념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뒤에 보니까 전치사 by 나 때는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네요. 그럼 과거분사 피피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봅시다. 일단 봐야 될 게 뭘 봐야 되냐? 뭘 봐야 될까요? 지금 볼게. but이라는 등접이 나와 있고 그다음에 부사가 나와 있고 전치사 나와 있고 전치사는 안 돼. 전치사 뒤에 목적어인데 과거분사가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없으니까. 종접의 경우에는 뒤에 ing 형태의 현재 분사, ed 꼴의 과거분사니까 이 형태로 따라가면 가능할 것 같고 부사의 경우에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가.
등접의 경우에도 그러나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뭐 are 그 다음에 accompanied 같은데 문맥상 말이 좀 안 되고요. 제가 간단히 정리할 건데 답은 지금 요게 되겠네요. 그래서 굳이 정리하면 unless 다음에 이거 풀었으면 뭐가 됩니까? 요거 주어를 그대로 받는 거니까 they are 요게 생략된 거죠. 그 다음에 accompanied가 나옵니다. 그래서 분사구 만들 때 접속사 그대로 놔두고 주어 똑같으면 지워버리고 이게 ing 갖다 붙이는데 be인 경우에 지워버리고 그럼 여러분 이건 unless accompanied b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과거 분사구 형태를 취하는 종속접속사 unless가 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분사구 만만치 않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 종속 접속사 관련된 문제, 바꿔서 말하면 부사절 관련된 문제와 그다음 문법 개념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